자, 수력충전 73쪽 한번 해볼게. 자, 우리가 중학교 3학년 때 요런 거 한 적이 있어. 원의 방정식이 이렇게 있으면 요렇게 현의 길이를 구하는 방법을 어떻게 했냐면, 중심부터 반지름이 만약에 5야. 근데 여기 중심부터 현까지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요 수선의 발의 길이가 만약에 3이야. 그러면 여기 직각삼각형이 나오는데, 우리가 중학교 때 또 뭘 배웠냐면 이렇게 이등변 삼각형, 반지름 똑같으니까 이등변이죠. 이등변 삼각형의 수선의 발을 내리면 밑변이 수직 이등분 된다, 뭐 이런 걸 배웠기 때문에 여기가 5고 요 현까지 거리가 3이고, 그럼 피타고라스 하면 5, 3, 4겠죠. 위쪽이 4, 이쪽이 4 해서 길이는 현의 길이는 8이 되는 거야. 자, 요 원리를 이용해서 현의 길이를 구할 건데, 봐봐. 만약에 원이 이렇게 있어. 현의 공통현, 뭐 공통현의 길이라고 문제에 돼 있으니까 원이 이렇게 있어. 그러면 우리를 어떻게 구할 거냐면, 만약에 여기 반지름을 알아. 여기 반지름을 알아. 그러면 여기서 둘이 원에 빼서 공통현의 방정식을 구해. 공통현의 방정식을 구한 다음에 우리는 여기서 중에 중심부터 현까지 거리를 잴 거야. 거리를 잴 거야, 이렇게. 그래서 요 길이 구하고 원 반지름 이용해서 피타고라스 이용해가지고 요 현의 절반의 길이를 구한 다음에 두 배를 할 거야. 자, 순서를 잘 봐봐. 1번 공통현의 방정식을 구해. 공통현 방정식. 자, 공통현의 방정식을 구한 다음에 두 번째, 중심부터 공통현까지 거리를 재. 그게 뭐야? 요 길이야, 요 길이. 자, 요 길이 이용하고 3번 반지름이랑 요 길이, 방금 전에 구했던 길이 D라고 할게. 반지름과 D를 이용해서 피타고라스를 이용해서 현의 절반만 구해, 절반 길이를. 그래서 두 배를 하면 현의 길이가 나오는 거예요. 자, 요 순서대로 문제를 풀 건데 봐봐. 자, 문제에서 이 두 원의 공통현의 길이를 구하래. 자, 우리 공통현의 길이를 구할 때 첫 번째 뭐라 그랬어? 공통현의 방정식을 구하랬죠. 공통현의 방정식은 둘이 빼라고 했죠. 자, 그래서 여기다가 자, 둘 중에 하나에다가 마이너스 1을 곱한 다음에 빼야 되는데 앞에 게 짧기 때문에 전개하기 편하겠죠? 자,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이면서 전개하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9기 때문에 요렇게 없어지고 요렇게 없어지고, 그러면은 이제 플러스 9랑 얘랑 계산하면 최종식이 4x 플러스 3y 플러스 10은 0이 되는 거죠. 자, 요 공통현의 방정식이 지금 얼마가 되는 거야? 공통현의 방정식이 지금 방금 구한 얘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뭘 하느냐면 요 길이를 구해서 중심부터 요 원의 직선의 방정식까지 거리를 재. 자, 그러면 지금 이 원이랑 이 오른쪽 원 둘 중에 뭐가 될지 모르지만 얘가 지금 계산하기 편해 보이니까 0,0 중심 표준형 반지름 얼마야? 반지름은 지금 여기 9가 아니야. 반지름의 제곱이 9란 말이야. 그럼 여기 3. 자, 그래서 0,0부터 얘까지 9의 거리를 공통현의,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x의 계수 제곱 y의 계수 제곱 루트 씌우고 여기다가 0 넣고 0 넣고 10 한 다음에 원래 절대값이야. 그럼 얘는 25, 루트 25니까 5분의 10이니까 2가 나오겠죠. 자, 요 길이가 2가 나오는 거예요. 그쵸? 그럼 3 제곱하고 2 제곱하고 둘이 빼주면은 요만큼 길이가 나오는 거죠. 피타고라스. 그래서 얘 제곱해서 얘 제곱 빼면 5니까 여기 루트 5가 되겠죠. 반대쪽도 루트 5. 아까 전에 얘기했지? 이등변 삼각형에서 수선의 발 내리면 밑변이 수직 이등분 된다. 자, 따라서 답이 2루트 5가 되는 거고. 자, 채워볼게. 자, 이거 두 개 빼서 우리는 4x 플러스 3y는 3y 플러스 10이라는 식을 만들었죠. 그리고 요 0,0부터 공통현 원의 직선의 방정식까지 거리를 쟀더니 자, 요렇게 되면서 2가 됐다는 거죠. 그쵸? OA는 3이고요. OC는 OA가 3이고 OC 요 길이 방금 구했던 2가 나왔고, 그래서 피타고라스를 해주면은 9에서 4를 빼서 루트 5가 된다는 거죠. 두 배 하면 2루트 5가 된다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구해주면 되고, 요거 두 개 비교적 쉬워 보이니까 한번 해보시고 10번으로 한번 다시 확인해 봅시다. 자, 요 두 원을 지나는 공통현의 방정식을 먼저 구해. 자, 공통현 먼저 구하자. 공통현 방정식 방이라고 한번 써놓을게. 자, 둘이 한쪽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서 빼. 그래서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2y 마이너스 22 에다가 요 뒤에 거 전체를 빼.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6 요렇게 는 0이야. 자, 그래서 전개를 하면 x제곱 없어지고 y제곱 없어지고 전개하면 플러스 2x인데 더하면 4x, 여기서 플러스 2y인데 더하면 4y, 여기 플러스 6 되니까 계산하면 마이너스 16 이렇게 되겠네. 는 0, 4로 나눠. 여기 바로 공통현의 방정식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원을 이런 식으로 대충 그려놓을게. 대충 뭐 정확히 이렇게 예쁘게 생기지 않을 수 있지만 그래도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조금만 키울까?
확대 좀 할게. 이렇게 확대할게. 자, 이렇게 있다고 치면 여기서 요 공통현의 방정식이 바로 방금 구했던 이 식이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요걸 중심과 반지름이 필요합니다. 자, 둘 중에 요 두 원 중에 어느 걸로 해도 상관없어. 얘를 표준형 바꿔도 되고 얘를 표준형 바꿔도 돼. 더 만만한 걸로 하세요. 뭐 얘 아까 전에 이 문제 앞에 문제에서는 얘로 했으니까 이번에 얘로 한번 해볼까. 자, 얘를 표준형 바꾸면 아까 전에 우리 어떻게 했어? 학원에서 반 나누고 제곱하고 반에 제곱해주면 반대쪽에 1 더해주자고 했죠. 자, 여기서 요거 반 나누고 y-1에 제곱하고 반 나누는 제곱 플러스 1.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6까지 써주고 넘기면은 플러스 6이 되니까 8이 되겠죠. 이해되나요? 그러면 여기 중심이 1,1이라고 할 수 있겠지. 1,1. 반지름은 얼마야? 8 아니라고. 루트 8이라고. 루트 8. 자, 그 다음에 요 1,1부터 요 직선까지 거리를 재달라고 했죠? 자, 그래서 여기부터 1,1까지 거리를 재주면 x계수 제곱 y계수 제곱 루트 2분의 1 더하기 1이니까. 그 다음에 여기다가 1,1을 넣어주면 2 빼기 4니까 마이너스 2인데 절대값이잖아. 그럼 유리화하면 루트 2가 되겠죠. 그래서 요 길이가 루트 2가 됩니다. 그 다음 요거 피타고라스로 얘 제곱하고 얘 제곱해서 빼준 다음에 루트를 씌우면 요 길이가 얼마가 되는 거야? 루트 6이 되고 답이 아니야. 2배 해야 돼. 그래야 공통현의 길이인 2루트 6이 나오겠죠. 자, 이거 봐봐. 자, 앞에 문제랑 차이점을 봐야 돼. 앞에는 공통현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고 그 앞에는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랬어. 자, 1번 문제랑 잘 비교해보란 말이야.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었는데 지금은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해라. 이렇게 있으면 교점을 지나는 어떤 원의 방정식을 구해라. 그건 어떻게 하냐? 전개를 해서 아까랑 공통현 구하는 거랑 똑같아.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더하기 y제곱 플러스 4y 플러스 4는 9죠. 정리를 좀 하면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4y 마이너스 4는 0. 됐죠? 자, 이렇게 해주시고 둘 중에 하나에다가 요 둘 중에 하나는 마이너스 1을 곱해서 둘이 빼주면 공통현이 나왔잖아. 근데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은 한쪽에 k배를 하는 거예요. 자, 한쪽에 여기다가 요거 앞에 있는 거에다가 아까는 이렇게 했잖아.
그치? 공통현 구할 때 이렇게 구했잖아. 근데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 구할 때는 여기다가 K배를 하세요. K배. 알겠죠? 그럼 요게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이 되는 거야. 이게 그냥 원의 방정식이에요. 알고 있으세요. 자, 그 다음에 0,1을 대입했을 때 0이 나오는 걸 찾는 거야. 다시 원이 이렇게 있잖아. 그럼 요 교점을 지나는 어떤 원의 방정식이 있을 거 아니야? 이런 것도 있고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요 두 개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이 엄청 많겠죠? 이렇게 엄청 큰 것도 있을 거 아니야? 그 중에 0,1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이 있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자는 거지. 그치? 그러면 여러 개의 원의 방정식을 나타내는 식이 이건데 그 중에 0,1을 대입해서 성립하게 만드는 k값을 찾아주자 이런 말입니다. 자, 0 넣으면 없어지고 1 넣으면 1, 0 넣으면 없어지고 1 넣으면 4, 마이너스 4 더하기 k, 0 넣으면 없어지고 1 넣으면 계산하면 마팔, 마팔 k가 되겠죠. 이렇게. 자, 이게 0이 되면 된다는 거지. 그래서 없어지고 넘기면 8k는 1, k는 8분의 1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k는 8분의 1이고 여기다 8분의 1만 넣어가지고 정리만 하면 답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계산하면은 계산이 뭔가 잘못됐다. 잠깐만. 요 식을 이항할 때 조금 잘못됐다. 이거 전개를 하면, 전개만 다시 할게. X제곱 마이너스 2x, 여기서 y제곱 플러스 4y, 여기서 플러스 1이 나오고 여기서 플러스 4가 나오고 넘기면 마이너스 9잖아. 그쵸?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4y, 마이너스 4예요. 맞네. 아, 이거 그냥 쌤이 다시 해보니까 요 식을 얘랑 지금 다르게 얘는 이 뒤에 식을 여기다 넣었잖아. 쌤은 앞에 있는 식을 여기다 넣었잖아. 그래서 8분의 1 나온 거야. 어차피 해보면 결과는 똑같을 것 같아. 하지만 이 문제대로 하면은 요 k는 8이 나와. 왜냐면 여기 없어지고 k는 넘기면 8이니까. 여기다 이걸 대입한 거고, 여기다 8을 넣어가지고 전개한 거고, 쌤은 8분의 1이니까 요걸 전개하면 결과는 똑같이 나와. 그래서 어쨌든 결과 똑같이 나오는 것만 보여줄게. 전개해. 전개하기 전에 지금 여기가 8분의 1이니까 양변에 8을 곱해가지고 8x제곱 플러스 8y제곱 마이너스 16x, 8 곱하면 32y 마이너스 32, 그 다음에 8 곱하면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9는 0. 자, 계산하면 9x제곱, y제곱 y제곱 더하면 9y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16x 더하기 32y, 여기 마이너스 30이랑 마이너스 9 더하면 마이너스 41은 0까지 쓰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가지고 여기까지 지금 똑같이 나온 거 보이죠? 그쵸? 쌤이 한 거 k가 8분의 1이 나왔지만 요 순서 뭐 넣고 싶은 걸 넣어도 됩니다. 꼭 답지처럼 안 해도 돼. 결과는 똑같이 나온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보통 x제곱, 일반형 쓸 때 x제곱 앞에 계수가 1이잖아. 이걸 9로 나눠주면 돼요. 9로 나누면 x제곱, 9로 나누면 y제곱, 9로 나누면 9분의 16x, 9분의 32y, 9로 나누면 마이너스 9분의 41이 되겠죠. 자, 이렇게 쓰면 됩니다. 3번 한번 풀어볼게. 자, 일단 위에 문제처럼 두 원의 교점과 네모 안에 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 정확히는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은 둘 중에 13번 하기로 했죠. 자, 얘를 전개를 해서 한쪽에 k배를 한 다음에 더해주면은 그게 원의 방정식이 나온다고 했죠. 하지만 답지처럼 그냥 이런 식으로 전개하지 않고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대신 이거 넘겨서 는력 모양 만들어줘야 돼, 이렇게. 그리고 한쪽에다가 k배를 한 다음에 이걸 그대로 담아도 돼요. 근데 쌤은 왜 전개를 해서 했냐면 어차피 이것도 전개해야 돼. 똑같아. 교산모사야. 보여줄게. 그래서 왜 이렇게 하나 전개해서 하나 똑같은지. 자, 0,0을 넣잖아. 자, 0 넣어봐. 4. 0 넣어봐. 4. 빼기 16이죠. 그럼 계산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8이란 말이야. 자, 여기도 0 넣어봐. 4. 0 넣어봐. 4. 더하면 8. 빼기 32 하면 마이너스 24죠. 마이너스 24랑 k랑 곱하면 마이너스 24k란 말이야. 그럼 이거 넘기면 24k가 마이너스 8이니까 k는 마이너스 3분의 1이에요. 맞죠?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3분의 1 나면 전개만 하면 되는 거야. 근데 봐봐. 전개할 때 어떻게 하겠어? 전개할 때 어차피 이거 그냥 전개를 해도 양변에 3을 곱해서 쳐봐. 3 곱하면 여기 마이너스가 될 거고 3 곱하면 여기가 3이 될 거야. 그럼 여기서 전개를 하잖아. 어차피 둘이 계산하려면 여기서 전개를 해야 돼. 그러니까 이 상태로 전개를 하나, 미리 전개를 하나 똑같다는 거죠. 그래서 x제곱 여기다가 요거 4랑 4랑 마이너스 16 계산하면 마이너스 8이지. 이렇게 하나 해주시고 3 전개해주면 3x제곱 마이너스 12x 3y제곱 마이너스 12y 마이너스 24가 된다는 거지. 자, 여기도 어차피 전개를 해야 돼. 자, 이렇게. 그래서 플러스 4랑 플러스 4 더하면 8이고 마이너스 30이랑 더하면 마이너스 24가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를 마이너스로 전개를 하면서 자, 요렇게 자, 는 0 이렇게 써서 정리하면 되겠죠. 3x제곱 마이너스 x제곱 2x제곱 마이너스 12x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6x 3y제곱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2y제곱 마이너스 12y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16y 둘이 더하면 0이네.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 2로만 나눠주면은 바로 요게 답입니다. 자, 여기까지 쓰면 되고요. 넘어갈게.